우리는 이제 사계명을 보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십계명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계명, 안식일에 대한 것은 관습법, 시민법이 아니라 도덕법, 영적인 규례, 오고 오는 세대에 영원히 지켜가야 할 영적인 규례라는 것을 지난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주일에 단 몇 시간만을 예배와 교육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루 온종일을 주님을 위해, 예배를 위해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 계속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날을 지키면 그날이 우리를 지켜주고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예수의 정신을 기리는 것이, 또 그때 모이는 것이 대단히 선교적인 것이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봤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과 10절에 이 사계명에 대해 나와 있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우리가 이 쉼의 중요성을 예수 믿지 않는 비신자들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24시간 뭔가를 계속 풀가동하면 7일 내내 풀가동, 365일 내내 가동하면 뭔가 좋은 효율이 나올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 그러므로 쉼은 쉬지 않아도 되시는 하나님께서 모범을 친히 보이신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요구된 것이요. 이 쉼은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온전한 안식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16장 25에서 29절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세상 일 금할 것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한번 말씀을 보시죠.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지금 만나 거두는 문제거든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아라. 그날에는 만나 거두지 말아라. 그날이 쉼의 날이니라.
그럼 안식일에는 뭐 먹습니까? 전날에 내가 두 배를 거두게 해주마. 그래서 이미 거둔 것을 먹으면 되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시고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쉬어도 될 수 있을 만큼 여건을 마련해 주십니다. 그런데도 거두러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 허탕쳤네? 뭐 없으면 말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 날을 지켜라. 필요한 걸 다 허락해 주셨는데도 또 일하러 가는 겁니다. 재밌거든요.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금하십니다. 우리에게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돈 버는 재미가 얼마나 좋아요? 또 뭔가를 채집하고 투자하고 일을 꾸며나가고 재미가 좋거든요. 하나님이 노동을 복되게 하셨으니까요. 그러나 의도적으로 쉬어야 됩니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쉬지 않으면 계속 달려나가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지켜나가며 하나님이 나보다 훨씬 지혜로우십니다. 인정해야만 됩니다. 느헤미야 13장 15에서 22절도 봅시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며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여러분, 이 느헤미야는요, 이스라엘의 재건 아닙니까? 에스라 시대에 성전이 재건되고 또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합니다. 단순히 건축물을 하나 뭔가 보강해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기틀을, 민족의 기틀을 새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데 이 예배 때 귀인들이, 돈 있고 좀 명망 있는 자들이 물건을 사고 팔아요.
느헤미야가 총독으로서 꾸짖죠. 장사하는 자들도 다음엔 체포할 거야 꾸짖습니다. 이렇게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꾸짖고 결단하는 일이. 여러분, 이거 좀 미리 적용을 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온라인 예배, 비대면 예배, 그 폐해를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 불편함과 온전하지 못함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성도가 몸으로 모이지 않았을 때에 연약해지는 것을 경험하지 않았냐고요. 제 자신에게도 묻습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문제를 정확하게 지적하죠. 너희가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이 모양이 된 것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서 그래. 예레미야가 얘기한 것처럼 땅도 안식하지 못하여 땅의 안식을 위해서라도 사람들을 쫓아낸 거 아닙니까? 안식하지 못한 만큼 포로 생활한 거 아니냐고요. 그 70년이. 그러므로 안식은 살고 죽는, 주일을 지키는 것은 살고 죽는 것이 달린 중요한 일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열심히 했지만 뭔가 좀 없고, 나름대로 선전했지만은 평안하지 못하고, 오히려 손에 준 게 없고 또 헛헛한 게 혹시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한 이유 때문만은 아닐까요? 우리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단순히 가게 문을 여느냐, 어떤 일을 하느냐 마느냐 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을 좀 보자고요. 주일 온종일을 하나님께 바치려 하느냐, 그 마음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더 힘쓰고자 하느냐. 주일 예배드리고 오후 모임하고 뭐 우리 교회에서는 AA 모임도 있고, 아, 할 일 다 했다, 오늘도 잘 때웠다. 우리 개혁교회 전통에 있는 것처럼 보통 낮에 뭐 낮잠도 자고 가족들과 시간도 가지고 또 저녁에 예배하러 오는 그런 일은 사실 없죠. 우리가 하루 온종일을 주님께 바치려 하는 그런 마음과 결심, 또 느헤미야처럼 꾸짖기도 하는 그런 확고한 의지가 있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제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 조금 더 봅시다. 예레미야 17장 21, 22절 봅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러니까 세상 일을 그치고 돈 벌고 내가 하던 일을 그치고 오롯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성도와 교제하고 봉사의 일을 하는 그날이 구별되지 않으면 우린 알아서 안 해요. 하나님이 이것을 엄히 금지하고 또 엄히 명하신 그 저희가 분명히 선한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몰아서 안식을 지키지 않으려거든 하나님이 정하신 날을 귀히 여겨야 됩니다. 제가 경고합니다. 안 그러면 몰아서 안식할 수가 있어요. 돈도 그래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다가 한꺼번에 지불할 때가 있어요. 제가 무슨 점쟁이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수많은 사례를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저부터도 결단합니다. 아, 주일을 어떻게 거룩하게 보내야 할 것인가. 마태복음 12장을 보면은 부득이 필요한 일은 안식일에 행할 수 있다는 것을 또 알려줍니다. 단순히 뭐 안 하는 게 아니라 안식일에 뭘 해야 될지 성경이 말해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보기 전에 먼저 요한복음부터 봅시다. 요한복음 9장 14절입니다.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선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안 하신 게 아니라 뭔가를 하셨는데 예배하는 일뿐만 아니라 선을 행하는 일, 눈 못 보는 자를 눈뜨게 하는 선한 일. 여기에 이제 해석이 들어가죠. 누가복음 13장 14에서 16절도 봅시다. 해당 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고 이끌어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주님은 사람을 돕는 일, 정말 위중한 사람을 돕는 일, 이게 안식일에 해야 될 일이 아니냐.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그 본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게 안식의 뜻이다. 우리가 그러니까 정죄하기를 좀 조심하면서 우리 정말 신앙의 중심을 잘 잡고 어떤 선한 일을 할 것인가를 또 돌아보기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상당히 단단하고도 상대방을 정죄하는 규례가 되지 않기를 바라요. 주님이 대단히 유연하게 이 안식일을 지키시거든요. 조금 더 봐요, 우리. 이사야 58장 13절에 보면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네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안식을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이날은 즐거운 날이고 여호와의 성일이고 존귀한 날이기 때문에 마땅히 노동과 또 세상적인 이익에 대한 것은 좀 금해야 되겠으나 즐거운 날이고 존귀한 날이기 때문에 그것에 합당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부득이 필요한 일, 중차대한 일은 우리가 정죄하지 말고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로 안식일의 의무를 준수해야 되면 물론이려니와 자비의 사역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 봅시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주님은 친히 본을 보이셨어요. 안식일은 성경 읽고 배우는 곳이 때다. 우리 한번 정직하게 말해보자고요. 하루를 사느라 정신이 없어서 차분히 앉아서 성경을 제대로 읽고 배우고 있나요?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안 그런 분이 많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공적인 예배 때 성경 펴는 게 일주일 중 유일하게 성경 보는 날이란 걸 제가 알고 있다고요. 그러니 이날을 엄중하고도 잘 준비해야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 보니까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며. 자, 이날에 초대교회는 성찬을 했고 또 사경회도 했어요. 우리 교회도 지금 사경회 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우, 날짜와 장소 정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초대교회도 우리보다 더 바빴어요. 여전히 바빴다고요. 종과 여인들, 군인들인데 어떻게 주중에 시간을 냅니까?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상당히, 신약 성경은 우리에게 상당히 유연한 입장을 제공해요. 뭐 새벽, 수요금요, 뭐 주중 모임에 대해서는 대단히 유연하게 말하면서 주일 하나는 붙드는 거예요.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이날 사경회를 하니까 우리도 좀 도움을 받아요. 아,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 아. 주일은 피곤하게 뭐 성경을 배워요. 아니요. 배우고 교제하고 존귀히 여겨야 될 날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 2절에 보니까 그뿐만 아니라, 즉 말씀 배우고 또 선한 일을 하고 또 성찬을 나누고 뿐만 아니라 연보도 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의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미리 준비했다가 그날 구제를 위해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사가 이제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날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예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계승하는 겁니다. 이사야 66장 23절 보니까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예배. 뜨겁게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이 또 주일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쉰다 그래서 누워서 TV나 보고 뭐 영상 보고 신문 보고 뭐 시켜 먹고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희한하지 않아요? 그러면 더 피곤하잖아요, 우리. 선한 일을 함으로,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함으로 쉬는 거예요. 우리가 안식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만히 누워서 리모컨만 누르는 게 아니라니까요. 적극적으로 어린 양을 찬양하고 성도들과 교제하고, 거기서는 정말 신성한 일들 속에 우리 진짜 안식하게 될 겁니다. 레위기 23장 3절도 역시 마찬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자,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 바로 안식의 날임을 우리 기억합시다. 누가복음 23장 54절 봅시다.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그래서 여인들은 둘째 날 가지 못했습니다. 안식 후 첫날에 간 것이죠. 56절 보니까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이게 복음서에 기록된 것을 기억하세요. 안식일에 쉬더라. 쉼은 명령되어 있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주님이 안식일을 친히 예비하심으로, 안식일을 위해 친히 일하심으로 우리는 걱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안식일을 준비하는 의무는 세상 일을 미리 주의 깊게 미리 준비하고 정돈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13장 19절을 마지막으로 봅시다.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느헤미야는 따로 자기를 따르는 자에게 명령을 내려서 준비시켰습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처형당하신 이유, 잡히신 이유, 미움당하신 이유는 안식일에 누구 살리고 돕고 일하시고 여행하시고 이렇게 계속 미움을 사셨죠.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마태복음 12장 1에서 13절에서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날이 안식일이라. 근데 주님이 누가 보건 말건 당당하게 내 아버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회당에서 사람들 보는 데서. 그러므로요, 저는 이 안식일이 복음이라 했어요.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일을 허락하시고 매주일 모이게 하십니다. 여러분, 주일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세요. 미리 충분히 주무셔 두시고 필요한 돈도 인출하시고 또 예배를 위해서 대표 기도자들은 기도문도 잘 준비하시고 봉독자는 미리 읽어오시고 성찬을 준비하면서 자기 마음을 돌아보시고, 아, 이런 음식을 좀 나누면 좋겠다. 이런 창의적인 것들이 우리가 주일을 잘 준비하려고 하면 성령께서 알려주세요. 힘을 주신다고요. 목사님, 제가 하는 일은 주일에 대목 나는 일인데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부자 돼서 뭐 할 겁니까? 여호와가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며 그 안에서 배불러 하는 게 신앙생활 아니에요. 말라기 선지자 그러잖아요. 주님을 한번 시험해봐라. 채워주지 않겠느냐. 그런데 안식일 전에 두 배 거두고 나서 또 가는 거야, 또. 하나님이 그거 싫어하세요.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책임져줘요. 우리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쉬게 해줘요. 이게 복음이에요. 일해라. 쉼이 어딨어. 오늘도 일해라. 아니요. 우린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온전한 쉼을 향하여 나아가면서 안식을 연습합시다. 이 주일을 정말 제대로 지킵시다. 구제하고 성찬 나누고 선한 일을 하고 예배하고 말씀 배우고 연보하기 위해서 모입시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